반갑습니다. 김해 분성고등학교 역사교사 이재호라고 합니다. 오늘은 1910년 8월 29일 우리나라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을 보시죠. 이 사진은 경복궁 근정전의 모습입니다. 이 근정전에 국기가 걸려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 국기는 일본의 국기 일장기라고 합니다. 왜 경복궁 근정전에 일장기가 걸려 있을까요? 이것은 일본이 조선을 완전히 자신의 식민지로, 영토의 일부로서 받아들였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사진입니다. 이런 일이 있게 된 계기가 되는 시점, 그 사건을 우리는 경술국치라고 부릅니다. 바로 오늘 이야기할 1910년 8월 29일의 일이죠. 우리는 이 경술국치에 대해서 잊어서는 안 된다, 이날을 기억하자라는 의도에서 오늘 수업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경술국치, 과거에는 이 경술국치를 한일합방 또는 한일병합이라는 이름으로 사용해왔습니다. 일본의 의도, 일본의 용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한일합방, 병합이라고 하는 의미는 지금 기준으로 보면 제대로 된 용어가 아니라고 할 수가 있죠. 한일합방이란 말은 나라를 합친다, 병합이라고 하는 것은 아울러 합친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모두 일본의 침략의 의도를 숨기기 위한 그런 목적이 들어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용어를 써서는 안 된다라고 할 수 있겠죠. 바로 우리는 경술국치라고 하는 용어로 바르게 사용해야 합니다. 자, 경술국치가 어떤 식으로 이루어졌는가, 그 과정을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894년 청일전쟁을 통해서 일본은 청나라를 공격해서 한반도에서 자신들의 영향력을 확대했습니다. 그리고 이 그림에서 보듯이 저 멀리서 지켜보고 있는 나라 러시아하고도 싸움을 벌이게 됩니다. 그것이 10년 후에 러일전쟁으로 일어나게 돼요. 이 당시에 일본은 미국과 영국의 간접적인 지원을 받아서 러시아랑 싸워서 승리를 거둡니다. 이 승리를 거두고 난 이후에는 일본은 전혀 무리 없이 다른 나라들의 지원을 받아가면서 조선의 그리고 이 대한제국의 여러 가지 주권들을 하나둘씩 빼앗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대표적인 것이 바로 1905년의 을사늑약입니다. 늑약이라고 하는 말도 강제로 억지로 뺏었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을사늑약이 체결되면서 대한제국은 일본의 보호국이 되었고요. 대한제국은 외교권을 완전히 박탈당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도 일본은 대한제국의 국권을 하나둘씩 뺏어가는데요. 대표적인 것이 1907년에 군대 해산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기 때 정미7조약을 통해서 일본인 차관들을 임명해서 정부의 고위 관리들을 일본인으로 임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1909년으로 넘어가면 사법권을 박탈해서 이제부터 조선에 있는 사람들은 일본인 재판관에 의해서 판결을 받게 되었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조선인들은 재판을 받는 입장이 되고 재판을 하는 사람들은 일본인입니다.
그리고 1910년으로 가면 경찰권도 박탈을 하게 됩니다. 경찰은 이 시기 때 헌병경찰이라고 불렸고, 이 헌병들은 바로 경찰이라기보다는 군인에 가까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당시에 조선의 치안 그리고 이 한반도의 치안은 군인들이, 일본의 군인들이 담당을 해서 굉장히 폭력적이고 굉장히 억압적인 방식으로 이루어졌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1910년대 이후에 일본의 통치 방식을 헌병경찰 통치 시기 이렇게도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야기할 바로 1910년에 8월 29일 이날 조선 통감관저에서는 두 사람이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 두 사람 바로 그 당시에 대한제국의 총리 대신이었던 이완용과 통감이었던 데라우치 마사타케입니다. 이 두 사람이 만나서 어떤 조약을 체결했느냐? 바로 한일 병합조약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체결을 했습니다. 이 한일 병합조약의 내용을 보면 대한제국의 황제는 이제부터 모든 통치권과 권한을 일본의 황제에게, 천황에게 넘긴다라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죠. 하지만 이 조약은 불법적이고 굉장히 절차적으로도 문제가 있는 내용입니다. 위에 보시면 한자가 새겨져 있습니다. 이 한자는 그 당시에 순종 황제의 이름 척이라고 하는 글자입니다. 이 척은 순종 황제의 서명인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순종 황제가 직접 서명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차적으로도 정당성이 없는 셈이죠. 불법적이고 위협을 통해서 이런 조약을 체결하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일본은 이 이후에 자신들의 이 한일 병합 그리고 한일 합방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자신들이 일본이 조선을 식민 지배하고 통합하는 그런 과정들이 절차적으로 정당하고 평화적이고 동등하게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 여러 가지 수단과 방법들을 동원합니다. 대표적인 것이 그 당시에 보드게임 중에 하나가 있는데요. 조선 쌍륙이라고 하는 보드게임이 있습니다. 쌍륙은 주사위를 가지고 놀이를 하는 그 당시에 인기 있는 놀이 중에 하나였습니다. 자, 이 쌍륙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홍보를 한 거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게임의 시작점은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일본에서 조선을 침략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그 최종적인 골인 지점, 제일 최종적인 목표는 데라우치 마사타케가 한일 병합조약을 체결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이 과정을 거치면서 게임을 하는 사람들은 아마 이런 생각을 하게 될 겁니다. 일본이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조선 침략에서부터 시작해서 한일 병합까지 이루는 그 과정이 역사적으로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이루어졌고, 이것이 정당하고 합법적이고 역사적으로 필연적인 것이었다라는 이제 생각을 하게 되었겠죠.
그리고 이 과정에서 보면 조선인들이 굉장히 열등하고 더럽고 수준이 낮다라는 것이 이 게임 속에 여러 가지 삽화로 나타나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그런 인식들을 심어주기 위한 그런 목적이 담겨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당시에 한일 병합, 한일 합방이라고 하는 것을 사람들한테 알리기 위해서 노래도 만들었습니다. 국민찬가 일한병합이라고 해서 사람들이 이 과정을 기쁘게 받아들이도록 노래를 부르도록 만들었고요. 그리고 그 옆에 보면 엽서도 있습니다. 이 엽서에는 순종 황제와 일본의 메이지 천황이 동등한 모습으로 나와 있죠. 그 당시에 이 합병 과정이 마치 평화적으로 서로 동등한 상황에서 이루어졌다라고 사람들한테 알리기 위한 그런 의도가 들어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그렇지 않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죠. 그 이후에 일본은 독립운동가들을 탄압하고 식민 지배를 계속해왔습니다. 이런 슬픔과 아픔이 있었던 이날, 경술국치의 날이 누군가에게는 굉장히 기쁨이 되는 날이기도 했는데요. 그런 사람들이 바로 매국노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나라를 팔아먹은 사람, 돈을 받고 국가의 주권 이런 것들을 팔아먹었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나라를 팔아먹은 매국노들이 누가 있었는지, 어떤 사람이 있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표는 그 당시에 한일 병합조약을 체결한 대가로 은사금을 받았던 사람들의 목록입니다. 은사금이라고 하는 말은 은혜롭게 준다라는 의미가 있죠. 이 사람들이 어떤 은혜를 받았는지 천황으로부터 받은 금액을 보면 수십억에 달하는 돈입니다. 가장 첫 번째로 큰 금액을 받았던 사람은 이재면이라고 해서 그 당시에 고종의 형이었습니다. 166억이라고 하는 큰 돈을 받았죠. 다음으로는 윤태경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순종의 장인이었습니다. 100억에 달하는 큰 돈을 받았어요. 그 다음은 박영효라고 해서 철종의 부마였습니다. 이 사람도 66억이라고 하는 돈을 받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제일 잘 아는 친일파 이완용이라고 하는 사람은 그 당시에 내각 총리 대신으로 관직에 있는 사람 중에서는 가장 높은 지위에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30억이라고 하는 큰 돈을 받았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그 당시에 그 외에도 여러 명이 있었고 이 돈을 받아서 이들은 일제시대 내내 부귀 영화를 누리고 그들의 후손도 부와 풍족한 삶을 얻게 되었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알고 있다시피 반대되는 선택을 했던 사람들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람들이 독립운동가들이죠. 이들은 자신의 재산을 오히려 내놓고 자신의 목숨과 가족들을 희생하면서 독립을 위해 싸웠습니다. 일제와 싸우기 위해서 많은 것을 희생한 것이죠.
이런 매국노들하고는 반대되는 삶을 살았고 그들의 선택이 지금 현재 대한민국을 만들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라면 이 두 가지 선택에서 어떤 방향을 택하게 될까요? 경술국치일의 기억을 여러분들이 알고 있다면, 그날의 슬픔과 아픔을 기억한다면 여러분들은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는 미래가 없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경술국치일의 기억을 한 번 더 되새겨보고 한 번 더 기념하길 바라는 마음에서 오늘 수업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